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야고보서 5장 13절에 14절의 말씀으로 인내와 기도 다섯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는 성도들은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야고보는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예수께서는 기도하심으로 고난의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고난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기회가 됩니다. 또 고난은 변장된 축복입니다. 우리는 고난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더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들어야 합니다. 반면에 즐거워하는 자는 찬송해야 합니다. 찬송은 하늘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찬송함으로 여호사밧 왕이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전쟁에서 치게 하신 것입니다. 또 사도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감옥에서 옥문을 열었습니다. 하나님은 찬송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찬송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행위입니다. 찬송함으로 막힌 담이 허물어집니다. 찬송함으로 죽어가는 영혼이 주 예수 앞으로 돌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병든 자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해야 합니다. 교회의 장로들은 목사와 장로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들로 성도들을 가르치고 권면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장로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름을 바르는 것은 초대교회의 풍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름은 당시 의약품으로 사용되었던지 아니면 단순히 성령의 은혜의 상징물로 사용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도함으로 병든 자들이 낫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치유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 치유의 역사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중풍병자 애니아를 고치고 다비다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두아디라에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쳤습니다. 바울은 앞치마만 얹어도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기도와 찬송은 중요한 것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기도하고 찬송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나가는 성도들은 어떠한 상황이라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만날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주 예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 예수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그 기도가 하늘에 상달됨으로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아직도 기도하고 찬송하지 못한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믿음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아버지 앞에 나옴으로 문제보다 더 크신 주 예수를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기도하고 찬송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깨닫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